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용관 채널의 이용관입니다. 오늘도 강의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제사 과제 퍼머넌트 웨이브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면 분무기, 꼬리빗, 로드, 습지, 고무줄, 타월, 바구니 등을 챙겨가시면 되고, 사 과제를 다시 두 개의 파트로 나눠서 살펴보면 일반형과 혼합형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반형을 살펴보시면 총 아홉 개의 구역으로 등분을 나누고 와인딩을 진행하는 걸 일반형 와인딩이라고 하고 있고, 블로킹을 진행할 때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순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와인딩을 진행하실 때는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 순서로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반형 와인딩에서 들어가는 총 로드의 개수는 쉰아홉 개가 사용되고 있고, 구역별로 먼저 살펴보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구 호, 십 호가 각각 두 개씩 사용되고 있고, 사 번은 육 호 여덟 개, 칠 호 세 개, 팔 호 두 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 육, 칠, 팔 번 구역에는 육 호 두 개, 칠 호 세 개, 팔 호 두 개가 사용되고 있고, 아홉 번째 구역에 파란색 여섯 개가 들어가면서 총 쉰아홉 개의 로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규정을 보시면 총 쉰다섯 개 이상의 로드를 사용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혼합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혼합형은 총 네 개의 등분으로 나눠지고 있고, 사용되는 와인딩 기법으로는 대각선 패턴의 오블롱 와인딩, 그 다음에 가르마를 감춰줄 수 있는 벽돌 쌓기 와인딩이 혼합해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혼합형 와인딩이라고 명칭되어 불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블로킹을 살펴보시면 우리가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시술하는 방법과 머리카락 길이에 따른 이유 때문에 센터 파트를 기준으로 가르마를 나눠서 양옆이 대칭되게 블로킹을 나누고 있고, 사 층은 그냥 하나의 블록으로 블로킹을 나누고 있어서 총 일곱 개의 등분으로 블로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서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 와인딩 순서도 마찬가지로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구역별로 들어가는 로드의 개수를 살펴보면 일 층에는 육 호 열네 개, 이 층과 삼 층에는 칠 호 각각 열네 개씩 사용이 되고 있고, 사 층은 팔 호 열세 개가 사용이 되며 총 쉰다섯 개의 로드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규정에도 마찬가지로 쉰다섯 개 이상의 로드를 사용하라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 없이 쉰다섯 개를 다 채워 넣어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시면 됩니다.
일반형과 혼합형 와인딩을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와인딩이 끝나고 밴딩 작업을 할 때는 십일자형 밴딩을 사용해야 된다. 두 번째, 시술을 할 때 시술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해야 된다. 세 번째, 텐션을 반드시 유지하면서 와인딩을 진행해야 된다. 여기서 텐션이라고 하는 것은 모발을 시술자 방향으로 잡아당김으로써 구부러진 머리 없이 팽팽한 머리카락을 유지하는 걸 텐션이라고 합니다. 텐션을 유지함으로써 균일한 웨이브를 형성할 수 있는 초석이 되기 때문에 텐션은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될 게, 한 번 와인딩이 끝난 로드는 다시 손대면 안 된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절대 손대면 안 되겠습니다. 그럼 십일자 밴딩을 만드는 방법과 기본적으로 와인딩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자 밴딩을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한 손으로 두 줄 고무줄 만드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 엄지손톱에 고무줄을 얹어주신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중지와 검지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펼쳐서 팔자가 된 고무줄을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엄지에 있는 고무줄 고리로 중지와 검지를 넣어서 펴주시면 두 줄 고무줄이 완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십일자 밴딩을 완성했으면 로드는 집게 손가락으로 집어주시고 세 번째 손가락은 로드가 흔들리지 않게 받쳐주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에 고무줄을 걸쳐서 길게 늘어뜨려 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앞에 보이는 톱니바퀴 세 개 먼저 걸쳐주시고 손을 바꾼 다음에 왼쪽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고무줄을 당기고 그 다음에 왼쪽 톱니바퀴 세 개에 걸어주시면 이렇게 십일자 밴딩이 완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와인딩을 하는 방법에는 눕혀 말기와 세워 말기가 존재합니다. 먼저 설명드릴 건 눕혀 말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스의 넓이는 로드의 크기와 똑같은 직사각형의 넓이로 베이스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두피에서부터 빗질해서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하면서 빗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왼손으로 먼저 일 차 고정을 시켜주시고 오른손으로 모발 끝을 살짝 모으면서 이 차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 차 고정이 된 상태에서 머리카락 위쪽으로 습지를 살짝 얹어주시고 습지 위쪽 삼분의 일 지점에 다시 한번 왼손을 이용해서 고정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림질 하듯이 습지와 모발을 밀착시켜 주신 다음에 모발 끝이 습지 밑에 삼분의 일 지점에 도착하면 다림질을 멈추고 손을 빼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와인딩할 로드를 가져오신 다음에 머리카락 끝에 가져다 대주시고, 이때 주의해야 될 점으로는 로드와 내가 고정하고 있는 손가락 사이에 공간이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발 끝에 로드를 가져다 대고 중지손가락으로 습지를 밀어주신 다음에 반바퀴를 돌려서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중지손가락이 빠져나오면서 습지를 살짝 접어주시고 접어진 습지를 잡고 다시 한번 반 바퀴를 돌려줍니다. 자, 이때 여기서 텐션, 시술자 방향으로 당기는 힘을 살짝 주, 주면서 머리카락을 풀어주시고 당기는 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습지가 다 말아 들어갈 때까지 왼손을 유지하고 습지가 다 말아 들어가면 왼손을 떼서 오른손이랑 같이 힘을 줘서 두피 끝까지 와인딩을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일자 밴딩을 이렇게 해주면 하나의 와인딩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세워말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세워말기는 일단 손바닥이 시술자를 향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베이스의 넓이는 로드의 크기와 똑같은 직사각형 크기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피에서부터 빗질을 하는데 구십 도 맞춰서 하늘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고, 똑같이 왼손으로 고정을 하는데 손바닥이 시술자 방향, 그 다음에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발을 살짝 잡아두는 것까지 동일합니다. 여기서 조금 달라지는 건 습지를 시술자 바깥쪽에서 가지고 오는데 손바닥으로 습지를 감싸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손가락만 넘어와서 모발 끝과 습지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와인딩한 로드를 그대로 가지고 오신 다음에 자, 두 번째 손가락 밑에 로드를 위치하고 엄지손가락으로 로드를 고정한 다음에 위쪽 모발 끝과 그 다음에 로드를 동일선상에 맞춰줍니다. 자, 이번에는 꼬리빗의 꼬리 방향으로 이렇게 습지를 접어주고 로드를 위로 한번 풀었다가 다시 감아주면 습지가 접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접힌 습지를 가지고 와인딩을 반바퀴 진행하고 텐션을 마찬가지로 진행한 다음에 습지가 다 말아질 때까지 왼손 고정, 그 다음에 당기는 힘 그대로 유지하면서 두피 끝까지 와인딩에 들어가면 세워말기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고무줄을 이용해서 십일자 밴딩을 진행하시게 되면 와인딩이 진짜 끝나게 됩니다.